자, 이걸 설명하기 전에 우리는 기체의 특성을 좀 이해해야 되는데, 기체의 특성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얘는 기체 같은 경우에는 자유롭게 막 운동을 하잖아요. 기체는 가만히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매우 자유롭게 공간을 다 채우고 있는 거예요. 자유롭게 움직이고 공간을 다 채우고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기체 같은 경우에는 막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 자기 사이에 어떤 인력이나 반발력 같은 경우에 이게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잡아당기는 힘이나 반발력, 밀어내는 힘, 자기들 매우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죠. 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얘네들이 어떤 벽면에 때리고 있는 힘, 기체가 움직이면서 이 벽에 계속해서 충돌할 거 아니에요? 이 충돌하는 횟수와 이 충돌한 횟수가 결국에는 그 기체가 나타내는 뭐가 되는 거예요? 압력이 되는 거다. 그때 그러면 이런 기체들의 운동에서 변하는 거 세 가지를 우리가 좀 알아보면, 기체의 운동에 영향을 주는 것들, 이런 기체의 운동, 기체 분자는 계속 운동할 거 아니에요? 이 기체 분자들의 운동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영향 주는 요소를 알아야 되는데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 그 네 가지를 꼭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기체는 온도에 영향을 받아요. 온도. 왜? 온도가 높아지게 되면 기체 분자의 운동, 분자들의 운동하는 뭐가 증가합니까? 속도, 속력이 증가하게 되고, 속력이 증가하니까 외부로 충돌하는 횟수가 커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요만한 공간 속에 기체 분자가 세 개가 있었는데 이 세 개가 열을 가해주게 되면, 이 공간이 풍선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풍선이라고 생각해 보면 열을 가하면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속도가 빨라지면서 얘를 막 밀어낼 거란 말이죠. 그러면서 충돌하는 횟수가 증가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부피가 증가하겠죠. 그래서 열기구에 열을 가하면 부피가 증가하고 타이어에다 열을 가하면 타이어가 팽팽해지는 원리는 이런 열에너지를 가함으로써 부피가 증가하게 된다. 즉 온도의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두 번째, 외부의 압력의 영향도 받는 거죠.
외부의 압력의 영향도 받는다. 왜냐면 이번엔 반대로 기체가 이렇게 운동하고 있는데 외부에서 압력을 가해서 얘를 누른다. 그럼 기체는 눌리거든요. 이렇게 쪼그라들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압력이, 즉 외부에서 압력이 증가하게 되면 기체의 부피가 어떻게 돼요? 감소하게 되죠. 부피가 감소하게 되면 생각해 보세요. 운동하는 속도는 똑같은데, 속도는 일정한데 부피가 감소하면 충돌하는 횟수는 더 어떻게 되겠어? 많아지게 되겠죠. 충돌 횟수는 더 많아지니까 충돌 횟수가 많아지게 되면서 내부에서 이 기체가 밖으로 밀어내는 압력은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기체 압력이 외부의 압력을 크게 해주면 부피가 줄어든다. 그리고 내부 압력도 증가한다. 얼마큼 증가하냐면 외부 압력을 준 만큼 내부 압력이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기체 운동에 영향을 주는 요소는 온도, 압력. 그 다음에 세 번째, 부피 자체도 우리가 영향을 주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부피 자체를 뭐 어떤 힘에 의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부피 자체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 있는 거죠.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 있어요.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면 이 기체 분자들의 운동과 충돌 횟수가 영향을 받게 되겠죠. 어쨌든 더 작은 공간에서는 많이 부딪힐 것이고 더 큰 공간에서는 조금 부딪힐 거 아니야. 어쨌든 부피도 영향을 주는 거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이런 입자 수도 영향을 주는 거죠. 입자 수. 당연한 얘기인데 똑같은 압력에서 3개짜리가 운동하는 것과 6개짜리가 운동하는 것은 부피 차이가 다르겠죠. 똑같이 운동한다 했을 때에 6개짜리가 더 많겠죠. 우리가 풍선을 불었을 때 더 많이 불어주면 더 풍선이 커지는 것과 같은 원리죠. 그러니까 이런 네 가지, 온도, 압력, 부피, 입자수, 요 네 가지가 전부 영향을 주는데, 온도는 우리가 기호로 T라고, temperature T라고 보통 얘기하고, 압력은 P라고 이야기하고, 부피는 V, volume, pressure, volume, 입자수는 우리가 몰수인 small n을 쓴다고 했을 때 이렇게 T, P, V, N 요 네 가지가 기체 운동에 모두 영향을 주게 되고요. 여기서 이 영향이 되는 요소를 살펴보는 게 바로 기체의 법칙이 되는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보일의 법칙이라는 거는, 자, 아까 기체 운동에 영향을 주는 건 네 가지 요소 뭐라고 그랬어요? 온도, 압력, 부피와 분자수라고 그랬죠. 보일의 법칙은 분자수는 일정하고 온도가 일정할 때 누구의 관계를 보는 거냐면 바로 압력과 부피와의 관계를 보는 거예요. 간단히 설명하면. 그래서 이 보일의 법칙은 간단해요. 간단해요. 가장 많이 나오는 그림이 피스톤 그림인데, 이 피스톤에 누르는 이 힘, 이 누르는 이 힘은 얘는 자유자재로 지금 움직일 수 있는 피스톤이고요. 이 안에 기체가 이렇게 있는데, 기체가 운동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외부의 압력을 높여준다. 외부 압력을 뭐 2배 높여줬다. 외부의 압력이 뭐 P에서 2P 2배가 됐다 라고 하면 이 부피가 2V에서 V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압력과 부피는 서로 반비례하는 거죠. 왜? 세게 누르면 그만큼 공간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공간이 줄어들면 충돌 횟수가 증가하면서 다시 내부 압력이 증가해요. 얼만큼? 외부 압력만큼. 그래서 요 보일의 법칙은 바로 뭐냐? 온도가 일정할 때, 보통 입자수는 당연히 일정하다고 보기 때문에 보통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과 P가 압력이죠. 기체의 압력과 부피는 서로 어떻다? 서로 반대다. 반비례한다. 이 법칙이에요. 압력과 부피는 서로 반비례한다. 그럴 수밖에 없죠. 눌러주면 더 많이 눌려서 부피가 줄어드는 거고, 압력이 커지면 부피가 줄어드는 거죠. 반대로 압력이 작아지면 부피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에서 나오는 공식은 처음에 압력과 어떤 처음에 부피값이 있으면 얘가 나중에 압력을 어떤 변신을 해서 압력값이 바뀌면 그 부피값도 바뀌는데 요 PV 값과 P-V 값이 곱한 건 항상 일정하다는 거예요. 요 값은 항상 일정하다. 이 공식 이해해 주면 되겠고, 그래프로 이야기해보면 당연한 이야기지만 P와 V 또는 P와 V라고 했을 때 이 그래프는 서로 반비례 관계에 있겠죠. 어떻게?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어떤 한 놈을 V분의 1 또는 P분의 1로 약속을 한다면 반비례하니까 V분의 1에는 비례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직선 그래프 나오겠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PV 값 곱한 값은 항상 곱한 값은 P 또는 V 값이 변하더라도 항상 곱한 값은 항상 어떻다고 했어 아까? 일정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 이런 그래프를 많이 봤을 거예요. 이 세 가지 그래프. 보일의 법칙은 압력과 부피가 서로 반비례하는 그런 이야기고, 이런 그래프와 이 관계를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보일의 법칙 요약이었어요. 여기까지.